여러분 안녕하세요. 시크 인사드립니다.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차트 해석을 통해서 세력들의 의도를 파악해서 단기간에 상승이 나올 코인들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아무 코인이나 추천드리는 거 아니고요. 제가 직접 트레이딩하는 종목들 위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만큼 당연히 상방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바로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전체 계좌 수익률 팔십 퍼센트고요. 개별 수익률 보시면 솔라나가 이백사십팔 퍼센트, 아발란체가 이백이십육 퍼센트, 체인링크 칠십팔 퍼센트, 오보스가 오십삼 퍼센트, 시아코인 오십오 퍼센트, 그리고 메타디움이 오십육 퍼센트, 밀크가 마이너스 일 퍼센트, 리플이 이십삼 퍼센트, 미나가 십일 퍼센트 정도 손실을 보고 있네요. 그래도 전반적으로 수익 중에 있어요. 영상 찍는 지금도 제 계좌는 실시간으로 이렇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다만 뭐 비트코인이 조정을 받으면서 시장 전체가 하락이 나와서 여기가 좀 전체 계좌 수익률이 떨어지긴 했지만 아마 내일쯤 다시 어 시장이 반등이 나오면서 이것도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운영하는 무료 소통방에서는요, 단기 급등 유력한 코인뿐만 아니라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매집 종목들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과 그 근거까지 전부 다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돈 내고 이상한 유료방 가입해서 손실보고 정보 받고 하지 마시고 그냥 저한테 무료로 받아가세요. 여러분들도 가만히 앉아서 이렇게 돈 복사가 되는 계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종목 받는 방법 간단합니다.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어요. 공일공 팔이칠칠 육구일구 위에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렇게 수백 퍼센트 수익 날 수 있는 세력들의 매집하고 있는 코인, 단기 급등 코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오늘의 단기 상승 예승 코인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시바이누입니다. 일봉 차트 보시게 되면은요, 주말에 보통 변동성이 없는데 토요일날 정말 큰 상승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큰 상승이 나오기 전에 앞서 매집봉이 한번 크게 포착이 된 것 또한 여러분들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그 말은 즉슨 무슨 말인가요? 세력이 있다 없다. 세력이 있다라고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되겠고, 여기 캔들 지지라인만 잘 지지만 해준다면요, 내일이라도 또 날아갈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마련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절대로 흔들리지 마시고 오히려 물량을 내놓을 게 아니라 지금 더 매수를 하셔야 하는 기회입니다. 앞서 흐름 보시면요, 우리 이 상승을 하나의 양봉으로 생각을 하고 보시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깃발 패턴을 이렇게 만들어 주었단 말이에요. 이 구간 동안 한 일주일 동안 횡보를 하면서 매물대를 쌓아주는 모습 보였죠. 그 이후에 바로 큰 양봉을 만들면서 들어 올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세력 형님들이 생각했던 만큼의 물량이 매집이 안 됐는지 세력들이 개인들의 패닉 셀을 유발하면서 시장에 나온 물량을 다시 한번 같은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구간, 이 구간에서 꼭 매수를 한번 들어가 보실 만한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여기서 더 눌리게 된다고 하더라도 강력한 지지라인, 여기 세력선 보이시죠? 초록색깔 영 점 영일이 자리까지는 열어두시고 추가 매수 비중 남겨두신 다음 들어가신다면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괜히 혼자서 들어가셔가지고 손절하지 마시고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저한테 매수 매도 타점 받으신 다음에 안전한 눌림목 구간에서 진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카톡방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전부 실시간으로 디테일한 매수 매도 가이드라인 공유해드리면서 지금과 같은 수익 이어나가고 있으니까 절대로 돈까지 내면서 리딩방 들어가서 손해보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물론 당장 매수를 따라하지 않으셔도 괜찮으니까 제가 타점 드리는 코인들이 실제로 상승을 해주는지 먼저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랄게요. 입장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단에 제 전화번호 공일공 팔이칠칠 육구일구 여기로 숫자 일 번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부의 말씀 드리자면요. 영상 녹화하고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존재하기 때문에 영상만 보시고 섣불리 매매하지 마시고 더 정확한 근거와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무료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받아가신 다음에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